요거보다 조금씩만 내려오면 돼요. 너무 많이 안 내려가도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아, 이렇게 획이 많은 자들은 아, 요것도 포인트가 있어요. 획과 획 사이를 조금 더 어, 간격을 더 좁혀 쓰게 되면은 훨씬 더 써놨을 때 흐트러짐이 덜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행서는 이게 멋있죠. 자, 천천히, 요건 좀 천천히 할게요. 점 찍고 여기서 점, 이게, 이게 획이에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여기 가늘게 가는 거는 맥락입니다. 이 가늘게 가는 부분이 굵어지게 되면은 글씨를, 글씨가 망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그 해서 같이 쓰, 똑같이 쓸게요. 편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요. 그리고 다 연결돼도 되지만 끊어서 다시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러면 조금 더 쓰시는 게 쉬워질 거예요.